전속 모델 육 개월 쓰겠습니다.
돈 주고요?
돈은 안 주고요.
타조 닮았대. <laughs> 잠깐만요. 요즘에는 좀 뭐가 이슈가 있나?
와, 장난 아니다. 오늘 왜 그래 둘이?
왜?
둘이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어?
뭐야 이거?
용돈이 필요하시군요.
탁 사장님. 오늘 내가 선정을 했어요.
뭐 업체를?
어.
무슨
화장품. 남자한테도 좋고 여자한테도 좋은 제품을.
너 지금 방문 판매하는 거야?
<laughs> 이거
쟤, 도대체 컨셉이 뭐야? 화장품 또리가 관심이 많지. 쾌남 들어오면 되게 웃기겠다.
안녕하세요.
아, 예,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먼저 손 소독하고, 예. 자, 어디서 저희가 왜?
어?
안녕하세요.
이슈일 때 나오셨죠?
네, 시즌 원 때 에이케이 인터내셔널 테라픽 브랜드로 나왔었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탈모엔 테라피!
탈모엔 테라픽!
테라픽에서 왔습니다.
테라픽에서 온 지난번 홍보의신 나와서 평소보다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야, 홍보의 신 나라에서 상 줘야 되겠네.
그래서 이번에는 다른 브랜드의 신제품.
블랙헤드 제거보다 모공 수축에 집중을 한 제품이고 브러쉬가 같이 있어서 확실히 효과가 바로 즉각적으로 보이거든요.
회사는 같은 회사인데 다른 제품이 나온 거죠?
네, 맞습니다.
그때 나오셨던 분은 아직도 근무를 하고 계시죠?
네, 아직도 근무 잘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여기 나오시고 난 다음에 굉장히 반응이 좀 좋은 거죠?
굉장히 반응이 좋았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는 본인이 꼭 나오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욕심을 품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정도면은 이제 샴푸를 머리에 직접 바르고 나오셨어도. 그렇다면은 이 제품의 홍보 목표를 한번 저희가 듣고 싶습니다.
테라픽 때 오백 퍼센트 했으니 칠백 퍼센트 보고 있습니다.
칠백 퍼센트?
너무 욕심 부리시는 건 아닌가요?
아, 근데 뭐 탁 사장님이라면 충분히 가능하시지 않겠습니까?
그 제품이 그만큼 좋아야 될 텐데.
이미 입소문이 많이 난 제품이라서.
어, 브레이크 타임을 한번 가져보겠는데 블랙헤드에 관련된 블랙빈 옮기기
블랙헤드랑 무슨 상관이 있는지.
그런 거 질문 안 받아요. 자, 그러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저희를 이기셔야지만 홍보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립니다.
이건 뭐 굉장히 목숨을 걸다시피 해야 되는 게임인.
아, 빨리 해요, 사장님.
준비.
시작!
야, 이거 생각보다.
와.
오, 사, 삼, 이, 일, 땡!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스톱!
아, 열여섯 개.
아씨, 몇 개야? 열여섯 개. 열여섯 개는 기록인가요? 기록이죠?
아, 기록이죠.
생각보다 홍보하기는 쉬울 것 같네요.
잠깐만, 내 젓가락 하는 거 딱 보면 알아. 아, 여긴 탈락 이미. <laughs>
시작!
어어어어 반칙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일, 땡!
어, 제가 셌는데 열한 개였었습니다. 열한 개.
쉬울 것 같다며.
권도희님, 네, 하나 옮기셨.
네.
게임을 지셨으니까 십 초 홍보가 안 됩니다.
홍보하실 수 없습니다.
그러면은 오 초만이라도 주실 수 있어요?
사실 일 초당 삼만 원이거든요. 오 초, 오 초 한번 드릴게요.
야, 원래는 안 된다고 하는 건데 저렇게 낯짝이 두꺼운 사람 처음 봤습니다.
준비, 시작.
밤 블랙헤드 스틱 사세요.
오 초. 이거는 역효과인데?
<laughs> 그렇습니다.
아, 먼저 송유철 씨.
네.
장점이 말이 청, 청산 뉴스다, 논리적이다라고 해주셨어요.
아, 그래요?
장동민이 평소에 존경하고 있습니다.
어, 저를요? 왜요?
지니어스에서 그렇게 멋있게 나오셔가지고 지니어스 이후에 활동을 하신 게 거의 없으셔가지고.
아, 다른 프로는 안 보죠.
걔 전화번호 좀 줘봐.
단점이 싫은 소리를 잘 못한다. 지금 굉장히 다 하신 것 같아요, 숨소리.
오늘 뭐 단점 극복하러 나왔어요?
그리고 나의 신체적 발가락이 다 떨어져 있다?
네.
잠깐 볼 수 있습니까?
어휴, 안 될 것 같습니다.
정리가 안 됐습니까?
정리가 좀 안 돼가지고.
어, 그럼 좀 그래.
네.
완전 더럽네요. 권도희 프로님, 마케팅 십 개월 차.
첫 회사예요.
아,
그렇구나. 나의 단점 낮은 목소리.
아, 지금은 영업용 목소리고 평소에는 조금 더 낮은 편이라서.
어떡해요?
그 평소에 하는 건데 준비해요?
낮게 하려고
어떤 목소리입니까? 한 번만.
오늘 언제 만나?
일부러 한 것 같은데 지금. 에?
오늘 언제 만나? 닮은 꼴 <laughs> 타조 닮았대. 여기 막 좀 뛰어다녀 볼 수 있나요?
개인기를 달리는 타조로
어?
어, 진짜요?
나 그냥 한 얘기인데?
어? 타조를 좀 연습해 봤습니다.
진짜?
괜찮으시겠어요?
잠깐만요. <laughs> 지금 뭐예요? 그게 뭐죠? 달리기 전에 그 포즈인가요?
타조 준비 자세, 준비 자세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안 합니다.
<laughs> 연애 스타일은 아예 안 쓰셨네요. 몰라서 안 쓰신 거예요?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면
아, 여기서 직접 말하겠다.
아니, 굳이 굳이 서울했는데 예?
어, 여기서 말씀, 예, 예, 여기 말씀하세요.
낮이 밤저 같습니다.
어, 근데 왜 굳이 안 쓰시고 여기서 직접?
부끄러워가지고.
부끄럽다고요?
부끄러워서 라이브로. 이거 나 부끄러워서 아우 글씨로는 못하겠고 말로 해야지.
나에게 탁재훈은 아빠뻘이다?
정말 다 현실주의자들만 나오셨네요 여기. 어?
솔직히 서른 살 후반 정도로 돼 보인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프로필을 찾아봤더니 딱 저희 아버지랑 동년배시더라고요.
곱게 늙으셨죠?
네.
그럼 아버지라고 하세요 그냥.
아버지.
<laughs>
자, 이제 깐깐 체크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앞에 나와 있는 게
마이달리아의 블랙헤드 스틱과 더 비타 멀티밤입니다. 저희가 하나씩 좀 설명을 천천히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블랙헤드 제거, 모공 수축, 각질 제거까지 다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는 올인원 클렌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무독성 실리콘 브러쉬라서 구석구석 깨끗하게 클렌징 할 수 있습니다.
급할 땐 칫솔로 사용해도 될 것 같은데?
김 발, 김 재울 때.
블랙헤드 고민이 세 분 다 있으십니까?
글쎄요, 나는 본 적이 없는데?
나도 없는데. 나는, 난 블랙헤드 고민을 안 해봤는데.
나도 별- 별로 없-
음. 그럼 다음에 오시겠어요?
<laughs> 저도 원래 블랙헤드에 대한 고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하고 나서 얼마만큼 블랙헤드가 제거가 됐는지를 한번,
아, 그러면 완벽하겠네.
자, 좀 볼까요?
옆에.
어, 어머, 어머. 기름, 기름기가.
뭐 이런 게 이제 블랙헤드.
어, 약간 돼지 껍데기 같은.
어, 그런 검은 게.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온수로 가볍게 물 적신 다음에 가볍게 롤링을 해주고 브러쉬를 딱 한 다음에 물로 헹궈내시면 끝입니다.
어, 보기에도 좀 깨끗해진 것 같아.
응, 응, 응.
맑아진 것 같아.
아까랑 비교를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아까 그 기름기 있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싹,
어, 진짜 그러네.
기름기 싹 사라졌고.
어, 진짜 깨끗해졌는데?
일단 그냥 육안으로 볼 때도 이렇게 코 부분이 되게 뽀송해진 느낌?
어, 육안으로도 티가 나.
이거는 뭐예요?
이번에 마이달리아에서 런칭되는 비타민을 통해서 미백, 콜라겐을 통해서 주름 개선, 탄닌 성분을 통해서 모공을 수축할 수 있는 멀티밤입니다.
그럼 뭐 어떻게?
이걸 어디다 바르는 건데?
어디서든 간편하게 목이나 눈가 주름, 입가 주름에도 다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요?
네네.
진짜 각질이 다 죽었어. 내가 지금 입술에 발랐거든?
뭐라고? 이거 입술도 발라도 되는 거야?
네, 입술에 이렇게 바를 수.
근데 지금 각질이 진짜 다 가라앉았어.
가, 각질 다 가라앉았는데 입술이 되게 커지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어?
이게 그러면 비타민 기능도 있어요?
네, 비타민이 열두 가지 들어가 있습니다.
먹어도 되겠네.
드시면 안 됩니다.
어? 먹으면 안 되는데 입술에 바르라고?
아니. <laughs> 드셔도는 되는데 비타민 섭취용으로 드시기에는 더 많은 좋은 방법이 있지 않나.
아니, 나 열두 가지가 궁금해.
뭐 뭐예요?
굴하죠.
아니에요. <laughs> 저희 대표님한테 한번 전화를 해서 어. 실제로 비타민 열두 개 들어간 게 맞는지
아, 사장님은 알고 계실까요? 이게 비밀입니까?
한번 통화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네네네.
어, 일철아.
예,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지금 현재 탁사장 촬영 중입니다.
지금 촬영 중인 건가요?
아니요, 지금 술 마시고 있어요. 지금 비타민 열두 가지를 파헤치려고 지금 이게 지금 꼬리에 꼬리를 물고 와가지고요.
네, 지금 저희 비타밤에 비타민 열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열두 가지의 혹시 내용을 알고 계십니까?
그거는 아마 문 대표 연구실에 제일 정확히 알고 있지.
그러면
이런 질문까지 자세하게 할 줄은 진짜 몰랐을 거예요.
깐깐해진 공부의 신 탁사장입니다.
네.
공부해 오겠습니다.
이게 올 수능고사에 나올 예정이죠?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저도 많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그러면 이 제품에 대해서 솔루션을 지금부터 드리겠습니다. 블랙헤드 이 스틱 팔십 퍼센트 가시죠? 아니, 아니면 나 피지 생길래.
테라픽 잘 되셨잖아요.
삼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조금만 백화점 기다리면 그거 다해요. 백화점에서 삼십 퍼센트.
블랙헤드 스틱 오십 퍼센트 할인.
만 원이면은 바로 살 것 같아.
그러면 백 원 더 깎아서 구천구백 원.
뭐야, 나 만 원으로 했는데.
만 원보다는 원래 구천구백 원이 조금 더 어감이 예쁘지 않겠습니까?
구천구백 원이면은 난 적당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요거 블랙헤드 스틱은 그렇게 하시고 멀티밤은?
이 멀티밤은 탁사장에서 처음으로 공개하는 제품이에요.
어, 그래요?
어, 그래요?
탁사장님과 함께 런칭할 계획입니다.
이게 얼마죠?
어?
헉, 비싸다.
이게, 난 이게 더 비싼 줄 알았어.
그러네. 이거나 뿌려 가야 되겠다.
꼬리다니.
들렸어요? 속으로 생각한 건데, 씨.
이 멀티밤은 오십육 퍼센트?
몇 프로까지 가능할까요?
오십육 퍼센트 어떨까요?
그거 제가 얘기했잖아요.
오십오 퍼센트?
더 올렸네. <laughs> 우리 탁사님 얘기한 대로 오십, 오십육 퍼센트 해주시는 겁니까?
네, 오십육 퍼센트로 그러면.
그럼 얼마야?
만 오천오백 원. 오, 완전 좋은데?
어, 나 이거 줘요.
하나씩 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게, 이게 어떤 뭐 캐릭터가 있습니까?
네, 밤이라고 해가지고 저희 블랙헤드 스틱의 이제 대표 캐릭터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멀티밤하고 블랙헤드 스틱하고 그릴톡. 어, 요걸 세트로 해서
삼천 원.
오만 오천 원이니까 이렇게 세트에 만 원. 그냥 망해라.
이거 만 원 받고 탁사장님 전속 모델 육 개월 쓰겠습니다.
돈 주고요?
돈은 안 주고요.
가능합니다.
<laughs> 뭔데 가르게 돈 안 주고 이게 무슨 배짱이야.
그러면은 그거는 힘드니까 세트 구성했을 때 가능한 가격 얘기해 주세요.
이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 말이 안 되지. 만 오천오백 원이었고 이게 구천구백 원인데 그러면 세트를 구성하면 더 비싸게 해줘.
이만 원 가시죠, 이만 원.
그럼 아까 좋아하잖아. 그거 백 원 빼는 거 좋아하잖아. 백 원 빼는 거.
만 구천구백 원 세트로.
괜찮은 것 같아요.
만 구천구백 원 괜찮습니까?
어, 굉장히 곤란한 것 같은데.
만 구천구백 원 하겠습니다.
어! 마음 바뀌기 전에 이거 선서 빨리 하세요.
이 선언을 하셔야지 이 계약이 체결이 됩니다.
네, 네. 자,
두 분 같이.
선서! 마이달리아는 홍보의 신에서 준 솔루션을 모두 성실히 이행할 것을 맹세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좋아요.
이게 최선입니까? 확실해요?
확실합니다. 확실해요.
마이달리아 멀티밤 지금 반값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블랙헤드 스틱 당신의 피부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채널 커뮤니티를 확인해주세요.